드라마 친절한 선주씨 구십육 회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에서 진중배는 드디어 자신의 자식의 정체를 찾기 시작했고, 진상아가 친딸이 아니라는 충격적인 사실들과 심순애가 그동안 모든 사실들을 속이고 있었다는 사실들이 밝혀지면서 이제 진상아의 정체가 밝혀지는 것은 시간 문제라 볼 수 있는데요. 그러한 상황에 돈다발이 될 진중배에게 왕연애가 접근을 하였고, 왕연애는 역시 이비싸 모든 사실들에 대한 비밀을 밝히는 것 같은데요. 왕연애는 정말 중요한 정보를 진중배에게 넘겨준다고 말을 하면서 진중배에게 진실을 알려주는 대신 돈을 요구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진중배는 왕연애에게 돈은 얼마든지 줄 수 있으니 알고 있는 사실을 전부 이야기해달라는 거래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로써 왕연애는 진상아가 당신의 친딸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해주면서 궁금하면 직접 유전자 검사를 진행해보라고 말을 하며 지금 당신은 심순애와 진상아에게 제대로 속고 있는 것이라면서 우리 남진이 또한 두 사람과 떨어뜨려달라는 거래를 진행하는 것이죠. 이렇게 왕연애의 이야기 덕분에 심순애의 더러운 만행들이 밝혀지게 되었고, 진중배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 진상아가 자신의 친딸이 아니라는 사실을 바로 증거를 제출해 진상아와 심순애를 결혼 사기로 고소하게 될 것 같네요. 심순애는 그로써 지금까지 사기 결혼을 통해 취한 이득들과 남편에게 가짜딸까지 속였던 악행들이 전부 밝혀지게 되면서 그렇게 심순애는 무기징역, 진상아는 징역 오 년을 선고받게 되겠네요. 앞으로 진중배의 제대로 된 복수들이 펼쳐지길 응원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